기존에 이 달과 육펜스를 해석하는 그 방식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고 그 방식에 조금 더 철학적 견해를 추가하면 달과 육펜스가 훨씬 더 대단한 작품이 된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훨씬 더 묵직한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오늘은 서머싯 몸의 달과 육펜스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고전 중 하나이고 많이 팔리는 것만큼이나 또 많이 읽히는 작품이죠. 많이 팔리지만 팔린 만큼 읽히지 않는 책들도 꽤 있는데 이 책은 많이 팔리고 또 많이 읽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막 문학 읽기에 관심을 가진 분들에게는 오늘 이 시간이 아주 반가운 시간이 될 것 같고, 또 반면에 지금까지 문학을 꾸준히 읽어온 분들이라면 약간 시큰둥한 느낌도 드실 것 같은데, 자, 독서에서 방심은 금물입니다. 오늘 의외의 얘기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긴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은 달과 육펜스를 조금 철학적인 관점에서 소개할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면도날이나 인간의 굴레에서를 포함해서 서머싯 모험의 대부분의 작품에서 드러나는 특유의 낭만주의적 시각이 있는데, 그 시각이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달과 육펜스는 특히 그런 면에 집중해서 다뤄볼 텐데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소설의 작가 서머싯 모험은 영국 작가고요. 1874년에 태어나 1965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프루스트보다 3살 어린데 프루스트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은 작가입니다. 그리고 달과 육펜스는 작가가 45살이었던 1919년에 발표된 작품인데, 참고로 1919년은 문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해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1919년에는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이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두 작품 사이에 깊은 연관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데미안과 달과 육펜스라는 이름으로 1919년을 한번 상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는 1차 세계대전이 막 끝난 무렵이었고, 또 우리 입장에서는 일제의 식민지 지배를 받기 시작했던 시점이기도 하죠. 오늘 서머싯 몸 특유의 낭만주의적 관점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생각해 봤는데, 어차피 이 책의 제목에 담긴 뜻에 대해서도 얘기해야 하니까 오늘은 달과 육펜스라는 제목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6펜스는 당시 영국에서 유통되었던 은화를 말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달과 6펜스 둘 다 하얗고 둥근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하얗고 둥글기는 마찬가지지만 성격은 정반대인 두 가지 사물을 대비시켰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얘기만 들어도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있죠. 달은 뭔가 이상적이고 인간의 오랜 꿈 같은 걸 의미하는 것 같고, 6펜스는 그야말로 물질적이고 세속적인 느낌이니까 아, 현실과 예술을 대비시킨 것이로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맞습니다. 맞고 또 지금까지 대부분 그렇게 해석해 왔습니다. 현실적인 삶과 예술적인 삶의 대비, 그렇게 말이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해석이 이 책을 설명하는데 약간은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단지 두 세계의 대비라고 보기에는 주인공이 가족이나 주위 사람들을 너무 쉽게 버리죠. 아무리 예술에 대한 광적인 집착을 표현하기 위해서였다고 해도 그래도 무리한 것 같습니다. 자칫 예술가는 가족이나 친구를 버려도 되고 또 친구의 부인도 마음대로 가졌다가 버려도 된다는 식으로 비칠 수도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누구도 불편한 사람 없이 이 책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하려면 추가로 보완적인 해석이 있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예술과 현실의 대비라는 원래 해석은 맞지만 추가로 한 가지만 더 생각해보자 하는 것이죠. 바로 데카르트로부터의 탈출입니다. 여기서부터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데카르트로부터의 탈출이라는 이름은 제가 지었는데 뭔가 그럴듯하죠. 그런데 짓고 나서 보니까 아, 내가 이 제목을 책임질 수 있을까 싶기는 한데 어쨌든 다른 표현이 떠오르지 않아서 그냥 데카르트로부터의 탈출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얘기는 몇 주 후에 아마 2월 말쯤이 될 것 같은데 모든 것은 빛난다라는 책을 소개할 때 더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니까 오늘은 개괄적으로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00년 전에 활동했던 프랑스 철학자 데카르트는 서양 철학에서는 예수와 비견되는 유일한 인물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는 신이 다스리는 세상을 만들었고 데카르트는 인간이 다스리는 세상을 창조했기 때문입니다. 데카르트 이전에 거의 1000년 동안 인간들은 그다지 똑똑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이 모르는 것이 있다고 해도 신이 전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르는 게 있으면 신에게 물어보면 됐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신의 가르침대로 살면 되니까요. 어쩌다가 호기심과 탐구심을 갖춘 사람들이 등장하기도 했지만 그들은 종교적인 오해의 시선을 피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무언가 더 알려고 한다는 것은 바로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으로 비칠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대중들은 일종의 무지한 상태에 놓여 있었고 또 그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신을 믿는 자로서 갖춰야 할 마땅한 태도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르네상스 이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 만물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르네상스라는 말의 뜻은 재생이라는 뜻인데, 르네상스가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것을 감안한다면 그 재생이라는 말의 본질적인 의미는 이탈리아의 영광을 재생한다. 그러니까 이탈리아가 가장 위대했던 시절, 바로 로마 제국을 재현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로마 제국이 가장 강성했던 시기는 바로 유럽의 기독교가 전파되기 전입니다. 종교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기독교적 세계관, 즉 조금 전에 말씀드린 모든 것은 신이 알고 있다 라는 세계관이 생겨나기 전이라는 거죠. 기독교 문화가 전파되기 전에 로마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실용성과 합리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들은 아주 튼튼한 도로를 건설했고 관개 시스템을 만들어서 사막에서도 얼마든지 농사를 지을 수 있게 했고, 심지어 위생을 위해서 화장실과 하수도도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제국의 큰 정책을 부정하지만 않는다면 그들이 정복한 나라들의 고유한 색깔도 거의 다 인정했습니다. 심지어 각 지역의 종교까지도 간섭하지 않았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로마 총독인 본디오 빌라도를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본디오 빌라도 역시 끝까지 예수를 처형하는 것을 망설였습니다. 그것은 물론 예수가 좋아서가 아니고요. 자기가 간섭하고 싶지 않은 일에 나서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자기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게 로마식 합리주의라고 할 수 있겠죠. 어쨌든 문제도 많았지만 로마인들은 그 모든 것을 신의 도움을 받지 않고 인간 고유의 능력으로 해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르네상스는 신에게 종속된 존재로서의 인간이 아니라 이 땅의 주인으로서의 인간이라는 개념을 1000년 만에 되살려낸 것이고, 그것을 본격화한 사람이 바로 데카르트입니다.
자, 데카르트는 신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인간들이 자신들이 지닌 이성의 힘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었고, 그 생각은 칸트에 이르러서 인권, 즉 인간은 누구나 의미 있고 소중한 존재라는 개념으로 발전하면서 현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현재 당연하다고 믿는 대부분의 가치들이 데카르트 이후 근대 철학자들의 노력으로 완성된 것인데, 그런데 이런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회를 건설하겠다는 목표 또한 세월이 흐르면서 어떤 한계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르네상스와 거의 같은 시기에 시작된 과학혁명과도 같은 것인데, 자, 과학자들이 지난 500년 동안 새로운 사실을 밝혀내고 기술의 진보를 이루어왔죠. 그런데 그럴수록 진보할수록 계속해서 새로운 문제가 생겼죠. 마치 그런 것처럼 인간들이 이성의 힘으로 사회 시스템을 발전시킬수록 역시 또 그만큼의 새로운 문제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새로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대책을 마련하지만 그 대책으로 인해서 또다시 다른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안타깝게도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그렇게 사회 시스템이 고도화되면 될수록 각 개인들의 자유도는 계속해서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인간들은 사회가 요구하는 대로 또 남들이 그렇게 하라는 대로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것은 사실 다른 철학자들이 일찌감치 예견했던 일이기도 합니다. 낭만주의의 시초로 불리는 18세기 스위스 철학자였던 장자크 루소는 자연으로 돌아가라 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 그것은 자연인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인간들 스스로가 이성의 힘으로 만들어낸 사회가 결국 인간들 스스로를 구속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이성에 대한 환상을 버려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자, 달과 육펜스 얘기하는 자리에 데카르트, 칸트, 루소까지 등장하니까 피곤하실 텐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 좋아하시는 거 제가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얘기는 이제 끝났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작품 달과 육펜스의 주인공 찰스 스트릭랜드는 어느 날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고 17년 동안 함께 살아온 아내와 자식들까지 아무런 미련 없이 냉정하게 버렸습니다. 그것 때문에 불쾌한 분들이 계실 텐데, 이제는 작가가 실제 화가인 고갱의 사연과도 다른 그런 무리한 설정을 적용한 이유도 조금씩 이해가 되시죠.
안정적인 직장과 행복한 가정, 이건 슬로건이죠. 그것이야말로 데카르트가 생각했던, 그리고 평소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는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이상적인 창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작가는 그것을 의도적으로 깨트린 거죠. 그것을 깨트렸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지켜보자. 이 소설의 주인공은 분명 그 결정으로 인해서 무언가를 얻고 또 무언가를 잃을 텐데 그 과정과 결과에 수긍하는 분도 있고 또 부정하는 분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그의 선택의 결과를 한번 지켜보자 하는 마음으로 보시면 의외로 깊은 울림을 받을 수 있는 책인 거죠. 본격적인 책 소개를 하기 전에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그것은 사실 서머싯 모험의 다른 작품인 면도날의 주인공 레리의 선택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독자들 입장에서는 레리는 20살에 불과하니까 그런 나이에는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생각하지만 이 작품의 주인공 찰스 스트릭랜드는 40살이니까 더 용서가 안 되는 건데, 자, 이제는 이 작품에서 말하는 안정적인 직장이나 행복한 가정이라는 것이 정말 그런 안정적인 직장이나 행복한 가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이성의 힘으로 이룩한 것을 상징하는, 대표하는 어떤 슬로건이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인간이 이성의 힘으로 이룩한 것을 상징하는 어떤 슬로건은 안정된 직장과 행복한 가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한강의 채식주의자가 형부와 처제의 불륜 소설이 아니듯이 그렇게 하면 달과 육펜스 또한 가정 파괴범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아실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이제 그것을 바탕으로 불편한 마음 없이 소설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정된 직장과 행복한 가정은 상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소설은 프랑스 화가인 폴 고갱의 삶을 바탕으로 작가가 각색한 것인데요. 폴 고갱은 실제로 이 정도로는 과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작가가 폴 고갱의 삶을 통해 하고 싶었던 다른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몇몇 부분을 과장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머싯 모험의 다른 소설들이 그렇듯이 이 소설 또한 작가가 항상 화자는 작가죠. 작가인 화자가 있고 그 화자가 누군가를 지켜보죠. 그래서 이 소설에서는 작가인 화자가 찰스 스트릭랜드라는 화가의 삶을 관찰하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찰스 스트릭랜드는 증권 거래인이고요. 그리고 40살이 된 영국인이었습니다.
무뚝뚝하고 사교성이 부족한 중년의 영국 남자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결혼한 지는 17년이 되었고 학교에 다니는 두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는 몹시 무뚝뚝했지만 아내는 정반대였습니다. 아내는 사교성이 좋았고 특히 문학을 좋아해서 작가들을 집에 초대해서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을 즐겼는데, 이 작품의 화자 또한 작가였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그들 가족과 알게 된 거죠. 그런데 그러던 중에 일이 벌어졌습니다. 찰스 스트릭랜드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겠다는 짧은 편지만 남기고 프랑스로 떠나버린 것인데, 당연히 난리가 났겠죠. 아무래도 어떤 여자와 함께 사랑의 도피를 한 것 같은데, 여기서 화자는 그의 아내로부터 파리로 가서 그를 좀 만나달라는 부탁을 받게 됩니다. 용서하겠다, 기다리겠다 하는 메시지를 전해달라는 것이었는데, 그런데 막상 파리에서 찾아낸 스트릭랜드는 혼자였고 그것도 가장 허름한 호텔에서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여자랑 함께 도망갔다라고는 상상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당신이 도망친 이유, 진짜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그는 그림을 그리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달빛에 눈이 멀어버려서 그것을 따라 나서지 않을 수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런 사람에게 안정적인 직장이나 행복한 가정 같은 그런 관념들이 무슨 의미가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이 설정을 불편하게 느끼는 것은 우리도 그것이 당연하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인데, 그런데 찰스 스트릭랜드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미 달빛에 미쳐버린 이상 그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었겠냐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나쁘게 말하면 미친 거고, 좋게 표현하면 아까 1919년에 발표된 헤르만 헤세의 소설 데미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좋게 표현하면 알을 깨버린 거죠. 자, 알을 깨고 나온 이상 다시 알 속으로 돌아갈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날개가 달렸기 때문에 그저 어딘가를 향해 날아가는 수밖에 없었던 거죠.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 소설이 얼마만큼이나 안 불편해질 수도 있는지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관점에 따라 다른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장면에서, 가족을 버리는 장면에서 독자들이 불쾌감도 느끼지만 한편으로는 희열도 느낀다라는 거예요. 자, 이성적으로는 스트릭랜드의 무책임하고 뻔뻔한 태도에 분노와 환멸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어디선가 힘찬 날갯짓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아프락사스의. 자, 바로 그 순간 독자를 향한 작가의 질문이 시작되는 것인데요. 그 순간 작가가 독자에게 질문을 던지는 거죠. 자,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스트릭랜드가 벌인 것이 정말로 그렇게 대단한 것이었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 그거 얻고자 했던 것이 정말 쓸모없기만 한 것인지. 자, 결과적으로 그가 위대한 화가가 되었다는 사실은 차치하고서라도 알을 깨기로 결심했던 그 최초의 순간만 우리가 생각해 보더라도 과연 그것이 무책임하고 무의미하기만 한 선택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 꼭 집어서 얘기하는 거죠. 바로 이 소설의 백미는 독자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그 지점, 가정을 버린 그 지점에 있었다. 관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진다. 우리는 아내의 입장에서 그의 선택을 처음에 받아들이지만 만약에 그의 입장이 될 수 있다면 알이 깨져버렸다. 자, 그러면 어떻게 알 속으로 다시 돌아갑니까? 그때부터는 우리는 스트릭랜드를 마음 편하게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머싯 모험이 글을 읽어보면 그렇게 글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너무 그냥 갖다 쓰세요. 아, 이거를 오마주라고 하기에도 그냥 막 갖다 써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 서머싯 모험을 비판할 수가 없는 게 바로 이런 지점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서머싯 모험 거거든요. 어떤 상황을 아주 불편한 상황을 만들어 놨는데 알고 보면 불편한 상황이 아니게 만들어버린 그런 정말 특별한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100년 넘게 사랑을 받고 계시는 거겠죠. 자, 물론 이 순간 저는 여러분 모두에게 지금부터 여러분의 직장과 가정을 버리고 떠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낭만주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루소도 그런 의미에서 얘기한 게 아닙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만 지금까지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고 의지해왔던 몇몇 가치들이 정말 옳은 것인지, 혹시 나는 지금까지 이게 중요한 건데 실제로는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면서도 그 나의 솔직한 감정을 부정하고 나 스스로에게 어떤 행복의 거칠애를 강요하면서 살아온 건 아닌지, 그렇다면 지금 내 삶에 교정되어야 할 부분은 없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바대로 스트릭랜드의 어떤 그런 결정에 대해서 우리가 죄책감에서 벗어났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는 마음껏 스트릭랜드와 함께 여행을 떠날 수 있죠. 자, 소설은 간접 경험을 하는 장르이니까 자, 우리는 상상 속에서 무모한 짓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죄책감을 버릴 수 있다면 우리는 스트릭랜드와 함께 타이티로 떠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아직 안 끝났죠. 자, 파리에서 스트릭랜드가 만난 사람 중에는 스트로브라는 이름의 마음씨 좋은 네덜란드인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 자신은 대단히 재능이 있는 화가는 아니었지만 근데 그림에 대한 안목은 있었고, 그래서 스트릭랜드가 진정한 천재라는 사실을 알아차렸고 진정으로 진심으로 그를 돕게 됩니다. 물론 스트릭랜드가 그것에 대해 고마워하거나 하지는 않았겠죠. 게다가 심지어 그의 아내까지 빼앗아 버립니다. 자, 가정을 버린 것에 이어서 또 하나의 짜증나는 장면인데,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안정된 직장과 행복한 가정이라는 관념에 우정이나 사랑, 공동체 의식 같은 단어들을 추가하면 이것도 그냥 한 세트에 불과한 겁니다. 결국 이 소설에서 스트릭랜드가 버리는 것은 바로 인간들이 수천 년에 걸쳐서 이룩한 문명이 아닐까? 문명 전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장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결국 파리를 떠나서 항구 도시인 마르세유에 도착한 스트릭랜드는 그곳에서 배를 타고 호주를 거쳐서 타이티로 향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곳에 도착해서야 진정 자기가 원했던 안식을 찾게 됩니다. 자, 곰브리치는 서양 미술사에서 고갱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갱은 그가 본 인생과 예술 전부에 대해서 철저하게 불만을 느꼈고 보다 단순하고 솔직한 어떤 것을 열망했는데 그것을 원시인들 속에서 발견할 수 있을 거다. 그렇게 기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갱의 스타일을 primitivism, 우리말로 원시주의라고 하는데, 그것처럼 스트릭랜드는 애초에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진 문명이 결국에는 인간을 속박하는 도구로 전락했다는 사실에 환멸을 느끼고 그것에 대한 대안을 문명과는 정반대편에 있는 원시 문화 속에서 찾고자 했던 것이죠.
자, 이제 장자크 루소의 자연으로 돌아가라 라는 말이 이 소설 속에서 어떻게 구현되었는지 이해되시죠? 말 그대로 자연인이 되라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인간이 이룩해온 자랑스러운 문명이라는 이름에 짓눌리지 말고 뭔가 다른 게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되었다라는 의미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은 정말 환상적이죠. 원주민 여자와 결혼해서 깊은 숲속으로 들어간 스트릭랜드는 그곳에서 마음껏 그림을 그리다가 결국 문둥병에 걸려서 시력을 잃고 고생하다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시력을 잃어가는 사이 그는 자기가 살고 있던 방의 벽과 천장, 그리고 바닥까지 전체를 뒤덮는 환상적인 그림을 완성하게 되는데요. 제게 그 장면은 마치 로마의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과 벽을 뒤덮은 미켈란젤로와 보티첼리의 그림이 연상되기도 하는데, 어쩌면 작가 서머싯 모험은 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에서 인간이 따라야 할, 인간이 추구해야 할 새로운 빛을 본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종교적인 의미에서든 철학적인 의미에서든 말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집은 스트릭랜드의 유언에 따라 전부 태워지게 되는데, 이것 또한 독자들 각자가 자신의 마음속에 그 그림을 각자 한 번씩 그려보라 라는 작가의 배려가 담긴 문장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서머싯 모험의 달과 6펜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라는 TV 프로그램 이름이 생각이 나는데요. 참 잘 지은 이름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생각이 났습니다. 세상에 쉬운 소설은 없다. 확장해보죠. 세상에 쉬운 사람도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너무 거창한 표현인 것 같지만 이 말을 긍정적으로만 좀 생각해보자면 세상에 쉬운 소설은 없고 또 세상에 쉬운 사람도 없으니까 너무 우리가 편협한 시선을 갖지 않도록 조심하자. 자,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세상을 쉽게 보는 나 자신이 이야말로 쉬운 사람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일단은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책을 읽으면서 스트릭랜드의 만행에 화나셨던 분들 이제는 풀리셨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한 권의 책을 읽는다는 건 가던 길을 멈추어 서서 세상을 돌아보는 것과도 같고 또 한 사람의 인생을 진지하게 살펴보는 것과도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번 주에도 사람을 읽고 세상을 읽느라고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